안녕하세요. <coughs> 오늘 이 미니, 자, 클레이로 만든 뉴또봇 트라이탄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X, Y, Z가 합체한 로봇이죠. 이 트라이탄, 제가 좀 이 원 장난감 트라이탄이 나오면 합체 방식이 다를 수도 있어요. 아직 원, 그 뭐냐, 이 뉴또봇 트라이탄 탄이 지금 지금 안 나와가지고 나오면 합체 방식이 다를 수도 있습니다. 근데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? 자, 그럼 리뷰 들어갑니다. 우선 X, 일단 컬러는 파란색으로 바뀌었고 여기 도색이 좀 빠졌네요, 제가. 자, 이쪽도 좀 빠졌죠? 아래도 이렇습니다. 이 부분은 얼굴을 끼는 부분이고요. 옆에 이 부분이 없어졌습니다. Y는 좀 심하게 빠진 부분이 많습니다. 여기 빠졌죠? 여기 빠진 데 말고는 딱히 뭐 달라진 데가 없습니다. Z는 지금 여기가 파여 있어서 이거 빼주시고 봐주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기 도색이 빠졌고요. 여기도 이 자동차 마크가 빠졌네요. 자, 다음은 크기 비교. 또봇 vs 스피드. 이 자동차랑 비교하면 이 정도 사이즈입니다. 다이노포스의 파라사건이랑 비교하면 뭐 이 정도 차이입니다. 그럼 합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봇 X, Y, Z, 트라이탄 Integration! 우선 X 앞에 있는 이 창문 부분을 이쪽으로, 이 윗부분을 이 창문 쪽으로 가져와주면 끝! 다음은 Y. 쌍쌍막 가르듯이 이렇게 주면 끝이고요. Z는 다리를 돌려주시고, 아니, 발을 돌려주시고 다리를 앞으로 가져와주면 끝입니다. 자, 다음 여기 딱 결합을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 트라이탄 헤드까지 씌워주시면, 잠시만요. 이게 클레이다 보니까 사는 게 좀 불편합니다.
<clears throat> 이걸로 <coughs> 트라이탄의 완성입니다. 근데 이게 클레이여서 서는 게 조금 힘듭니다. 여기 좀 튀어나온 것도 있어가지고 일단 제가 원 그 트라이탄이 없기 때문에 비교를 못합니다. 일단 가동성은 팔이 움직이고요. 발목도 움직이고요. 손은 앞뒤로만 움직일 수 있고 위아래로도 움직일 수 있는데 옆으로는 못 움직여요. 다리도 옆으로는 못 움직이고 무릎 관절은 없습니다. X는 여기 허리가 좀 움직이는데 이거는 관절이 아닙니다. 얼굴이 이게 앞뒤로 옆으로 움직이는데 위아래로는 못 움직여요. 자, 원 트라이탄이 나오면은 여기 이쑤시개 아니라 조인트가 있을 테고 저는 미니로 구매할 겁니다. 그거가 미니로 나오면 그냥 큰 디럭스를 사면 되지 않냐 이럴 수도 있는데 제가 또봇 디럭스까지 사기엔 너무 통장이 아픕니다. 근데 스티커를 잘 붙일 수 있을지가 걱정돼요. 제가 스티커를 좀 못 붙이는 똥손이어가지고. 봐요, 지금 이렇게 있죠? 팔이 좀 움직이긴 하는데 다리가 많이 헐겁죠? 이렇게 이거 봐봐요. 전시도 못하겠죠? 그래도 뭐 어쩌습니까? 자, 그래도 제가 아이클레이로 만든 오리지널 트라이탄이 있어요. 진짜 꼬꼬마 애기 때 만들었거든요. 비교를 해보시면은 확실히 좀 바뀌었죠. 원래는 팔이 X였는데 몸통으로 바뀌었고요. 다리가 Y였는데 Z로 바뀌었고요. 아니, 다시 알려드릴게요. 몸통이 Z였는데 X로 바뀌었고 팔이 X였는데 Y로 바뀌었고요. 다리가 Y였는데 Z로 바뀌었습니다. 얼굴은 크게 달라진 점은 없는 것 같네요. 이상으로 클레이로 만든 트라이탄 리뷰였습니다. 야, 이 트라이탄은 실제 제품으로 나오면 좀 인기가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나중에 타이탄도 한번 뉴또봇을 한번 클레이로 만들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상력으로요. 또 폭풍 타이탄이 이거 뉴또봇을 나와줬으면 좋겠어요. 제가 타이탄도 갖고 싶어가지고. 대신 폭풍 스핀 타이탄은 지금 중고로는 좀 구하기가 힘듭니다. 자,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